창조주 되시며 역사의 주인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2025년 마지막 주일인 송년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너무나 빠른 시간 속에 한 해를 돌아보니 올해는 그 어느 해보다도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라가 극도로 혼란스러웠고 지금도 매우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깨워주시고 시대와 정세를 보는 눈을 주시고 대한민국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으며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가정도 지켜주셨고 교회와 공동체도 지켜주셨습니다. 이 시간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음에 더욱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전국에서 올려드리는 예배와 열방에서 올려드리는 예배까지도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감사함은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시대를 분별하며 깨어 기도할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연장해 주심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오나 때로는 게을러서 불순종함으로 기쁨으로 순종함으로 잘 감당하지 못할 때도 있었음을 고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2025년 마지막 주일인 송년 주일 예배 가운데 풍성한 감사와 회개로 새롭게 거듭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사랑과 은혜로 소망의 새해를 맞이하게 하옵소서. 역사와 시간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세속의 즐거움을 따라 살며 시간들을 허비하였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지난 1년을 돌아보니 나라적으로뿐 아니라 각 나라와 열방에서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없이는 한시도 살아갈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지구촌의 전쟁과 분쟁, 세계 곳곳의 자연 재해와 재앙, 질병 등으로 하나님을 모르는 채 죽어가는 영혼들이 너무 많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 인간들의 죄로 인한 것이요 영적 전쟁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하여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1년 동안 우리 교회와 공동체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교회 안에서 받은 상처가 있는 성도가 있다면 예배를 통해 회복되게 하시고 영육이 연약한 성도, 문제가 있어 기도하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단위에 세워주신 목사님을 통해 지난 1년 동안 풍성한 꼴을 먹여주셨습니다. 이 시간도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영으로 더욱 충만케 하시며 우리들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새해를 위해 기도하며 계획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 가운데 교회와 목사님에게 더욱 풍성한 은혜로 인도해 주옵소서. 1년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감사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